음향 없이 그대로 액면 그대로 핸드폰 녹음 시스템에다가 노래 한번 녹음하다든가 말하는 걸 한번 녹음해 보세요. 이상합니다. 이상합니다. 갈수록 더 그래요. 갈수록 더 그래요. 여러분들 지금 노래 전공자, 노래하신 분 아이들은 마찬가지입니다. 내 목소리를 한번 녹음해 보세요. 내 목소리를 녹음해 보세요. 청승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아까 눈물 글썽거렸지만 그거 남 일이 아닙니다. <laughs> 제가 왜 눈물 글썽거리겠습니까? 10대 때부터 노래를 했어요. 노래를 계속, 10대 때가 뭐야? 눈 응애하자마자 노래를 했어. 사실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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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하면서 계속 사는 거예요. 그것으로서 남들 앞에 보이고 폼, 폼, 포르마, 남들 앞에 자랑하고 폼을 재고, 폼, 포르마, 폼을 재고, 그리고 우월감을 갖고 그 자존감을 내세우면서 그 노래 잘한다, 최고다, 스타 의식을 갖고 그렇게 노래를 했단 말입니다. 근데 오늘 여러분 메소드 발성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옛날 같지가 않아요. 점점 늙어가요. <laughs> 눈물 글썽이지 않을 수가 없죠. 제가 감성이 있다 없다? 여러분, 이걸 어떻게 감성이 있다 없다로 할 수 있겠습니까? 냉정하게 생각해야죠. 냉정한 거 아니겠습니까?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청승맞아 늘어나게 돼 있습니다. 청승 맞게 돼 있어요. 그게 신의 섭리니까는요. 아, 통기타 가수 찰리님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들풀 들꽃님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 얘기에 공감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메소드 발성 이야기를 무용부터 춤추는 영상부터 보여드리는 겁니다. 점점 갈수록 여러분 다리가 안 찢어집니다. 여러분, 근데 나는 노래, 아니 내가 뭐 무용하는 사람이야. 내가 뭐 굳이 뭐 다리 찢어 스트레칭 할 일이 있어? 여러분, 무용하는 사람들, 무용수들이 얼마 전에도 최고의 무용수, 여자 무용수 한 분이 나오셔서 어떤 프로그램 나왔더라고요. 그 무용수가 다시 재기를 한 적이 최고의 무용수예요. 아주 그 독일, 프랑스 어디 그 국립 발레단에서 최고 무용수로 활동하고, 여러분들 아마 인터넷 클릭하면 어떤 분인지 아실 거예요. 디스크에 2년인가 3년을 갔다가 디스크로 아무것도 못했어. 근데 다시 다시 일어나가지고 다시 재활해가지고 또 최고 무용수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 아, 저 사람은 무용수니까, 여러분, 저 사람은 무용수니까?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그분은 그분이 사랑하는 생명 존귀감의 결정체야. 여러분의 사랑하는 결정체는 뭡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다시 재기를 하고, 근데 보십시오. 그분이 뭐 옛날처럼 무용은 안 돼. 근데 그분이 다시 재기해서 무슨 활동을 재기하더라고. 활동을 재기하더라고. 근데 딱 무용을 보니까, 그 안무 보니까 옛날 무용 안무가 아니야. 저는 또 이렇게 또 예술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냉철하게 보잖아요. 아, 저 사람이 어떤 마인드로 어떤 가치를 신고 저분이 저렇게 나와서 새롭게 또 다시 또 활동을 하는구나. 근데 최고로 보이는 거야. 그리고 또 완벽해. 왠지 아세요? 그분이 무용수로서 본인을 늙어가는 것을 인정하고 냉철하게 내 몸에 맞는, 내 수준에 맞는, 겸손하게 내 몸에 맞는 안무를 결정한 거예요. 여기서 포인트예요, 여러분. 여기서 포인트예요. 내 몸에 맞는, 내 생각, 감각. 내가 메소드 발성할 때 맨날 말씀드린 게 있죠. 생각, 감정, 감각, 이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이것을 겸손하게 해나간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한 거예요. 겸손하지 않았으면 그거 감당하겠어요? 여러분, 그럼 냉정하게 있잖아요. 그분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삽니다. 못 사는 게 뭐예요? 심한 얘기해서 생명을 끊어요. 냉정하게 말하면 그렇게 된다는 게 아니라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본인을 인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본인을 과감하게 겸손하게 내 몸을 이해하는 거지, 내가 그동안 끌어왔던 생각을 계속 갖고 오면은, 그래서 우리 냉정하게 보자고. 연예인들 보십시오. 갑자기 보십시오. 스타들 갑자기 가을이면은 또 갑자기 자살을 해요. 냉정하게 말씀드린 거예요. 우리 또 이 죽는 얘기하면은 어떻게 부정적일 수 있는데, 그냥 냉정하게 자기를 우리가 조명해 보자고요. 우리도 거기에 자유로울 수가 없죠. 근데 연예인들 보십시오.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최고 스타 자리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그렇죠? 우리 그 자꾸 표현은 그런 거 안 할게요. 갑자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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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내 자리가 없는, 갑자기 내가 보이는 곳에서 없는 거야. 그죠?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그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훌륭한, 근데 보십시오. 그렇지만 그렇게 운명을 달리한 연예인들 봤을 때 그분이 문제가 있다 없다 그게 아니죠. 그 차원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그 차원에서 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로 인해서 우리는 조명하자는 거죠. 그 가치를 조명하자는 거예요. 그 운명을 달리한 연예인의 가치도 조명을 하는 거고. 엘비스 프레슬리라든가 보십시오. 끝까지. 모든 사람들에게 가치를 조명해가지고 오랫동안 가슴속에 남아있잖아요. 엘비스 프레슬리 보십시오. <laughs> 여러분들. 그쵸? 엘비스 프레슬리 보세요.
존재감의 가치야. 존재감의 가치. 팬들도 존재감의 가치야. 존재감의 가치가 계속 나는 늙어가는 거야. 그냥 흰머리 되고 얼굴 쭈글쭈글해지고 지금 엄청 할아버지 할머니 됐잖아요. 지금 그 팬들이. 근데 늘 존재감의 가치 하나, 엘비스 프레슬리의 존재감의 가치 속에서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무용 그 스트레칭, 여러분 저 무용하는데 뭐 굳이 스트레칭 할 필요 있어? 굳이 스트레칭 할 필요 있어? 무용하는 사람들이나 스트레칭 하는 거지? 여러분, 점점 내 몸이 굳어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제 우리가 80대, 90대, 100대 보십시오. 점점 말도 이제 점점 느려지고, 느려지고, 그리고 뭡니까? 몸도 둔해지고, 그렇죠? 네. 그리고 늘어나질 않아. 이렇게 돼. 그렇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 등이 굽고 이렇게 돼요. 등이 굽고 이렇게 돼요. 여러분 보십시오. 지금 우리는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내가 지금 여기에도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는 자체는 우리는 젊음인 거다. 젊다는 게 젊다는 게 10대다, 20대다. 그거는 우리가 생물학적인 젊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렇죠? 여러분, 공감대의 센세이션을 형성하는 것이 젊음이다. 내 몸에 보이지 않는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 그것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는 것이 젊음이다. 여러분, 그게 젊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공간을 스트레칭해라. 이게 여러분들 지금 내가 본론으로 들어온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 이게 본론으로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보십시오.